네, 안녕하세요. 랜덤 타워 디펜스 리제로헬 2.5 버전 가볼게요.
랜덤 타워 디펜스를 시작합니다.
아, 이번에도 좀 편안하게 깼으면 좋겠다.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도움이 필요한가?
하다가 제가 못 보는 미션 눈에 보이시는 거 있으면 댓글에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고 배울게요. 열심히.
도움이 필요한가?
1개미 돌리고요. 오케이. 오, 나이스. 아, 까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없는 거? 울트랑 괜찮은데 없는 거? 아, 없는 거도 주지. 하나, 넷, 네 개 끝? 와, 그래도 역시 dragoon이랑 울트라 있으니까 잡긴 진짜 잘 잡네요. 초반에 라인은. 오, 뮤탈 nice. 오, wraith nice. 잠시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6개. 그 marine vulture 없네요. Marine vulture. 오, marine nice. Dragoon 3개인데 지금 가지고 있을게요. 라인 잘 맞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파랑님 왜 나가셨지?
광전사와 혈투 맞이 준비되었는가?
오, vulture nice. 편식 좋아요.
도움이 필요한가?
편식 됐으니까 합쳐요, 이거. 레이스도 합치고 vulture도 합치고. 아, 근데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직 유닛 상태가 좀 크흠.
전투 준비 완료.
히드라 뮤탈. 아, 뮤탈이란다. Marine. 아, 이거 요거 합쳐볼게요. 아이고. Dark 한번? <laughs> 와, 이게 뭐해? 와.
준비가 끝났다.
탱크는? 와, 그나마 dragoon인데. 아, 이거 그래도 이 게임이 못 먹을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야. 어떻게 하지?
좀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니, 이거. <clears throat> Defiler 하나만 더 주면 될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스카우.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디파. 그러면 이거 10업. 아이고. Defiler 10업. 그 다음에 Dragoon 15업. 아, 이거 되려나? 한번 가보죠. 제발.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될 것 같은데요? 레어는 레어인가요? 그래도 역시. 1개미도 돌려주고요. 아이고, 안에, 히드라 있는 거 나이스. 다시 몇 편하죠? 울트라도 좋고요. 울트라 많은 것 같은데? 울트라 몇 개? 6개. 와우. 빼놓고요. 울트라 하나만. 울, 울. 오! 울칠 나이스. 하나, 둘, 세 개. 다크 3개, 아칸 3개. 파벳 나이스. 마린 합치고, 울트라 합치고, 파벳 3개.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히드라, 스카웃, 스카웃. 메리 스카웃 3개죠? 하나 합치고, 파벳 나이스. 파벳 좋고요. 얼라키 먹었고. <clears throat> 몇 편을 해야 되는데, 일단 계속 지어볼게요.
전투 준비
히드라, 울트라, 탱크 3개. 오! 파벳 나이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1개미도 바로 돌리고요. 한 이 정도만 일단 해놓을게요. 파벳 3개면 뭐 좋죠? Defiler 하나밖에 안 나온 게 좀 그렇긴 한데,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남그녀가 아예 없구나 지금.
오, 디파 나이스. 말하자마자 나오네요.
준비가 끝났다.
여고 나이스. 남고 하나만 주세요. 남고 나이스 매편까지. 와우. 이거 울트라 디파일러 나이스. 아칸 파벳 드라곤 2개. 레어 디파 합치죠. 가디언. 오케이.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히드라 합치고 여고 합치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다크도 2개네요. 촉수. 레어가 좀 갈렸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맞다. 잡겠죠?
공격을 시작하자.
뭐야. 보자. 벌드뮤, 탱아디, 파드, 디바우라나? 알자리를 할까? 한번 뽑아볼게요. 둘 중에 뭐가 먼저 나오는지. 메탈 3개. 남고 합치면 이거 합쳐보죠. 발키리. 와우. 아까 벌드뮤 탱아딘 있었죠. 탱아디, 파드, 디바우러 있는데? 아, 이제 리버 없어서 그거구나. 바로 들어갈게요. 리버는. 인디 됐고요. 주작 됐고. 레이스 40 인디 했죠. 40 인디 주작했으니까 이거 2개 들어가서 알자리 하나, 둘.
공격을 시작하자.
천년 클리어했네요. 와우. 그러면
준비가 끝났다.
Drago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작했.
달릴 준비를 하였는가?
아, 그러고 보니까 슬슬 슬슬이 아니구나. 늦었구나, 지금 살짝. 3개미를 먹긴 해야 되네요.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아, 가디언. 제발!
Nuclear launch detected.
나이스. 30업, Lair Dragoon 2개도 있고요. Templar도 있고. 3기미 가볼게요. 40인디 주작했고, 천년했고, 알자리 했고, 이제, 다스는 아직 안 보이고, 근데 마린 안 나오나? 이거 좀 빼고 싶은데. 나왔다. 울트라, Dragoon, Dragoon Vulture, Vulture, Wraith, 여고 합치고, 파베 필요 없죠? 저글링, 남고 합치고, 레이스 합치고, 리버. 그가 방금 내가 레이스를 합쳤구나. 매직 스카웃은 놔두죠?
공격을 시작하자.
뭐 뽑아야 되지 이제? 아, 일단 리버 에픽부터 하고 싶긴 한데, 어허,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히드라, 파벳 있죠. 나이스. 촉수? 아이고,
제 관심을
대군주를 맞이하라.
촉수 둘에 레이스 셋이면, 촉수 둘에 레이스, 와, 딱 된다. 리버 에픽 할게요. 리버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죠. 두 개 있으니까. 들어가고, 촉수 둘에 레이스 셋.
오케이, 리버 에픽 했죠? 한 번, 두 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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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없죠? 가디언이랑 히드라 없네요. 이치하죠? 그냥 들어가서 가디언이랑 히드라.
공격을 시작하자.
아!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남의 돈 뺏는 게 그게 왜 몰라야 다 알지.
이럴수가. 아, 합쳐보고 할걸. 아헤이, 이치 됐고요. 그러면, 지금은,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다.
아, 맞다. 3단계.
아두도 토리다스.
매직 스카웃 3개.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오케이, 다스.
남의 돈 뺏는 게 그게 왜 몰라야 다 알지.
됐고요. 다스까지 했고. 지금 천사만 하면 되죠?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사베. 아, 맞다. 매직 자리 아직 못했구나. 사베 합치고, 마린. 제발, 캐리어!
오, 최고야.
야마토? 야마토 괜찮긴 한데. 한 20억까지만 일단 줄게요. 그리고 탄핵을 한 40억까지 올려주고요.
도움이 필요한.
드라군 3개, 매직스카웃 3개,
토리다스. 준비가 끝났다.
레이스 스카웃 3개, 아칸이 2개죠. 로보 있나? 울트라 없고, 사베, 히드라 남고 합치고, 레이스 치죠? 발키리 필요 없죠? 캐리어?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이라. 일단 재료 봐볼게요. 드라곤 스카웃, 레이스 스카웃, 아칸 탱크, 드라곤 없고, 디바우러, 촉수, 레어 드라곤 하나 없고요. 리버, 아칸, 템플러 다 있고, 탄핵 있고, 레어 드라곤 하나 들어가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다.
하나 들어가고, 아, 캐리어를 골리앗 하나 뺄게요. 일단 밑으로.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이쪽으로 빼고 골리앗을 캐리어 들어가면 천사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엔젤 됐고요. 이제 지으면서 막 합치면서 최대한 뽑아보죠.
드디어
디바우러. 레이스, 디바우러. 히드라. 히드라 2개 나이스. 그 마린, 레이스, 마린. 마린 없나요? 아, 유니크 마린은 없네요. 뮤탈.
좋았어.
간, 드라군, 저글링 합치고, 수리검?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다칸 합치고, 아이고, 지옥불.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가디언 합치고, 와, 뭐야, 지옥불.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갑자기? 리버 4개죠? 오리버도 가능성이 있고요. 이거. Defiler 몇 개죠? 6개. 하나만 더 뽑으면 매직 자리도 되네요. 요거. 그다음에 탱크 합치고, 이거 뭐 촉수 있었는데? 마린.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 34라운드. 아칸. 남구, 디바우러, 골리앗, 점드라, 뿅, 유령.
방해사와 혈투 맞이 준비되었는가?
요거.
공격을 시작하자.
하벤, 요거.
전투 준비 완료.
뽑다가 36 되면 그냥 정리할게요. 36라운드 되면. 35라운드고요, 지금. 벌처, 오케이. 아이고.
준비가 끝났다.
다크, 아비터. 그냥 오리번 포기하죠. 아, 매직 자리는 하나 더 깨고 싶은데 업을 늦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포기하죠. 발키리 있고, 젠장, 팝에 디버, 아, 리버 이제 나왔어. 템플 합치고 3수리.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나머지 정리할게요, 이거. 아이고야. 매직 보면 Defiler 촉수 Defiler 촉수 골리앗, Defiler 골리앗 촉수.
광전사와 혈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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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합칠 거 없죠 이제? 그러면 이거는 가디언 들어가고요. 가운데로 놓고 여기 하나,
준비가 끝났다.
이거 팔고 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수리검. 그냥 여기 넣을게요. 여기 넣고, 이건 디바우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나이스, 깔끔.
Lord of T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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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rd of Tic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삼김이 돌려주고요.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99업? 아, 100업 되고 싶었는데. 에헤이, 아깝다. 수리검 4개면 깨겠죠? 좀 약한 것 같은데 살짝? 그래도 4지옥불도 있는데 업그레이드가 별로 안 들어가긴 했는데. 아, 업그레이드 나눌 걸 그랬나요?
Lord of Tice.
에헤이, 제발 제발.
당신 하였습니다.
와! 와, 깼다 여기서. 와. 와, 못 깨는 거 싶었는데, 와, 다행이다. 수고하셨습니다.